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오늘 영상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 네, 환영합니다, 친구들. 친구들, 우리 지금 전도사님들이 있는 이곳이 어디죠?
네, 바로 이것은 친구들이 돌봄을 위해 내주신 물건들이 있는 장소에 왔습니다.
네. 물건들이 이렇게 가득 있는 곳입니다. 네.
네.
어, 이제 이 물건들을 가지고 친구들과 함께 이 돌봄을 실천하면서
저희가 오늘 먼 길을 떠나려고 하는데 오늘은 좀 특별하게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네. 네, 이렇게 전도사님들과 같이 여행을 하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려고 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도 우리 장난치지 않고 우리 누워서 예배 드리지 않고 하나님 보신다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영상 예배 속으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네. 마지막. 자, 친구들, 이제 친구들이 준 모든 물건들을 차에 실었습니다. 이제 그러면 전도사님들과 함께 선교사 훈련원으로 한번 떠나볼까요? 고고고! 고고! 안녕. 와, 드디어 출발을 했습니다. 어, 친구들 어때요? 전도사님들과 같이 여행하는 것 같죠?
아, 기분이 되게 들뜨네요.
네. 자, 우리 근데 바로 선교사 훈련원에 가나요?
일단 우리의 친구들에게 물건을 전해주기 전에 가장 우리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게 뭘까요?
저라면 젤리가 먹고 싶을 것 같아요.
그쵸, 맞습니다. 젤리, 과자, 사탕 이런 것들을 전사님이 좀 사서 저희 방문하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홈플러스에 들렸다가,
네, 저희 홈플러스에 먼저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자, 이제 홈플러스에 도착했습니다, 친구들.
아,
와. 친구들, 지금 보이죠? 홈플러스에 왔어요, 우리.
쑥스럽네요, 살짝. <laughs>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사람들이 시간이 없으니까 아주 빨리빨리 사도록 할게요. 꼬깔콘 전주명 전도사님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 맞아요.
친구들 보이시나요? 전도사님들이 진짜 많이 샀는데 보여줄까요?
진짜 많이 샀어요. 한번 보여줄까요?
짜잔. 자, 친구들 보이시나요? 아까보다 뒤에가 조금 더 찼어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과자와 젤리, 이제 보드게임까지 저희가 다 사서 이제 정말 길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밖엔 비가 오나 보네요. 지금 들어온 차들에 비가 묻어 있어요.
어, 네. 친구들 기도해주세요. 전도사님들 무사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잘, 네, 도착했어요.
네.
지금 같이 기도해 주세요. 그런 의미로 우리 오늘 예배를 위해서도 같이 기도할까요?
아, 그럴까요?
네. 그러면
전사님은 운전하느라 눈을 못 감기 때문에.
네, 그러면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럼 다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친구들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영상 예배로 함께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특별하게 저희가 그 돌봄을 실천하고 그리고 그 실천된 물건을 가지고 어, 선교사 훈련원에 계신 선교사님들께 어, 전하러 가면서 함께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 또한 영상 예배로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이 어, 함께 이 마음에 동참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그 돌봄을 더욱더 실천하고 자신의 삶 속에서 항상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 가운데에서도 주님께서 언제나 함께해 주셔서 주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저희가 느낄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자, 친구들 이제 우리 전도사님들과 함께 지금 선교사 훈련원에 가고 있어요. 어, 그런데 지금 밖에 비가 아주 아주 많이 내리고 있어요. 어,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지금 엄청 많이 내리고 있거든요. 친구, 이게 지금 비가 어, 얼마나 많이 오는지 이 차 앞에 와이퍼 속도만 봐도 혹시 느껴지시나요?
그래도 기쁜 마음으로 다녀오겠습니다.
네, 그럼요. 저희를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기 때문에 두렵진 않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이 선교사 훈련원은 인천에 있는 곳이에요. 인천. 그래서 지금 저희가 북쪽으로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는데, 네, 친구들, 우리 멀리 갈 때는 항상 신나는 찬양과 함께 함께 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이 시간 어, 전도사님들과 함께 아주 신나는 찬양 부르면서 함께 위로 쭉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구월 달부터 새로, 배, 새로 배울 찬양들이거든요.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들 따라서 함께 찬양할게요.
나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 내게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아시죠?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 내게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아시죠? 하나님의 손길은 알만하고 다른 일을 채워주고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나도 다른 이를 돌보아 줄래요. 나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 내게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아시죠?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 내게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아시죠? 하나님의 손길을 닮아나도 다른 이를 채워주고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나도 다른 이를 돌보아 줄래요. 하나님의 손길을 닮아나도 다른 이를 채워주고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나도 다른 이를 돌보아 줄래요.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사울처럼 변화받아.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사울처럼 변화받아. 오늘 예수님께 달려가 육신으로 오신 주님 만나며 럭키야 내 맘에 기쁨 넘치네. 팔딱팔딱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그만 살아갈 거야. 영원히 난 다시 않으리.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사울처럼 변화받아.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사울처럼 변화받아. 오늘 예수님께 달려가 육신으로 오신 주님 만나며 럭키야 내 맘에 기쁨 넘치네. 야야야 팔딱팔딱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팔딱팔딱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자, 이제 다시 위로 올라가 봅시다. 여기는 이제 평택 미군기지를 저희가 지금 옆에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좀 많이 올라왔네요. 그쵸?
네, 아, 많이 올라왔어요.
그 전주명 전도사님 운전하는 모습 멋있죠? 돌봄을 실천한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이걸 받고 기뻐하실 분들의 모습을 생각하면 사실상 힘든 게 아니죠.
네. 비록 비는 오지만 저희들을 향하는 이 발걸음은 아주 아주 기쁘고 즐겁고 행복합니다. 아, 친구들! 여기가 어디일까요? 벌써 도착한 건 아닐 테고 전주명 전도사님이 지금 손을 떼고 있어요.
여기는 여행의 꽃 휴게소입니다.
네, 지금은 평택 휴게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휴게소에 왔는데 그냥 갈 수만 없잖아요. 화장실만 갔다 오면.
물론이죠. 저희 맛있는 저희 간식 사오려고 하는데요.
네.
우리 친구들 여기서 우리 친구들에게 예배 인증 문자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 두 전도사님들이 지금 간식을 사오려고 하는데 과연 저는 어떤 간식을, 그리고 전주명 전도사님도 어떤 간식을 사올지 우리 친구들이 정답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돼요. 그 문자를 보고 저희들이 예배를 드렸는지 확인하려고 합니다.
네, 다섯 개의 보기 중에서 두 가지를 고르시면 됩니다. 전사님과 또 전사님이 어떤 간식을 사왔을까? 우리 친구들 문자해 주시면, 지금 잠깐 카메라가 내려갔어요.
네. 네, 카메라가 내려왔어요.
문자해 주시면 우리 그 정답을 맞춘 친구들에게는 전사님들이 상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정답이 두 개인 거죠, 그러면.
그쵸?
자, 그러면 보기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추러스, 그리고 이 번은 호두과자, 그리고 삼 번은 핫바, 그리고 사 번은 떡볶이, 그리고 오 번은 소떡소떡.
떡볶이.
네.
과연 이 다섯 개 중에 무엇을 사왔을까요?
잘 생각해 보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간식을 빨리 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이제 전도사님들로 간식도 맛있게 먹고 화장실도 갔다 오고, 근데 이제 다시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도록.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네.
전도사님들이 어떤 간식 먹었는지 너무 궁금하죠?
그러게요. 과연 전사님의 취향은 무엇일지.
힌트를 줄까요? 힌트?
힌트요?
네, 저는 막대기가 꽂혀 있어요.
저는 길쭉해요.
힌트가 됐나요, 친구들?
어우, 너무 많이 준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날씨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좋아졌어요. 아, 이렇게 지금 저희 선교사 훈련원을 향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우와, 구름이 파란 하늘이 보여요.
자, 여러분, 이제 드디어 저희가 선교사님 훈련원에 우리가 도착했습니다.
와, 와.
와,
저 앞에 보면 이제 보입니다. 우리 친구들 보이려나요? 저 앞에, 저 앞에. 네. 기성선교센터라고. 네, 되어 있습니다.
와, 정말 전사님과 장, 정차 거의 네 시간 가까이를 달려서 왔는데요.
네. 차가 참 많이 막혔었어요, 친구들.
네, 비도 오고 우리 비를 뚫고 차를 뚫고 우리 도착했습니다.
네. 네, 목적지에 도착했다고 내비게이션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어, 나와게. 저기 앞에 선교사님.
유아부하고 유치부하고.
네, 그 초등학생까지 저희가 팔월 주제가 돌봄이었어요. 아이들한테 돌봄을 같이 한번 실천해보자고 해가지고 이제, 이제 선교사 훈련원이나 안식관에 계시는 선교사님들이 계시는데 그 아이들도 같이 있는데 그 아이들이 읽을 책이나 장난감이랑 학용품 이렇게 같이 나눴으면 좋겠다고 해서 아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가지고 온 걸 이렇게 지금 모아가지고 저희가 <laughs> 가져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선교사 훈련원 원장으로 섬기고 있는 박천일 선교사입니다. 어, 저도 예전에 어, 필리핀하고 인도네시아에서 선교사로 사역하고 지금은 이제 새로 선교사님으로 나가는 분들을 어, 훈련하는, 어, 훈련시키는 선교사입니다. 어, 이번에 우리 어, 논산교회 어린이들이 이렇게 팔월에 돌봄에 관한 내용으로 어, 교육을 하면서 이렇게 많은 것들 모아주셔서 이곳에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자녀들에게 이 귀한 것 잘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그 주신 사랑 잘 이야기하고 함께 나누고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논산교회 우리 어린이 친구들 감사하고요. 늘 기도하면서 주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는 그 귀한 선교를 우리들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다음에는 꼭 이곳에 오셔서 저희들과 함께 귀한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혹시 기도도 해주실 수 있나요?
예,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저희들 주님의 은혜로 날마다 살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 때문에 함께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의 사랑을 또 하나님의 은혜를 주님의 그 사랑을 저희들이 알기 때문에 함께 나누는 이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이번에 이렇게 논산교회 우리 어린이들이 귀한 마음으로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귀한 것들을 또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눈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또 이곳에 귀하게 쓰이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 나누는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마음으로 발전되어서 이곳에 있는 엠케이 선교사들, 우리 선교사 자녀들이 더욱더 힘없고 각 선교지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자들로 귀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또 그렇게 성장되어지고 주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는 자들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네.
하나님께서 우리 논산교회 우리 어린 친구들을 더욱더 사랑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예배할 때마다 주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고 성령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귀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함께하는 우리 전도사님들 먼 곳에서 이곳까지 달려왔습니다.
네.
건강 지켜주시고 앞으로 사역 가운데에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함께하는 우리의 몽골의 이찬희 선교사님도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특별히 내일 이제 몽골로 다시 들어가게 되는데 하나님 그곳에 코로나가 심합니다. 그렇지만 복음 들고 나아가는 그 발걸음 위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그곳에서 사역 가운데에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건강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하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
네. 아멘.
아멘.
아멘. 네, 보이시죠? 지금 저희를 저희를 이렇게 환영해 주신 선교사 훈련원 훈련 원장님과 내일 몽골로 다시 가시는 이찬희 선교사님이 지금 저기 계십니다. <laughs> 네, 이곳이 선교사 훈련원입니다. 저 위에서 지내신다고 하세요. 훈련 받으시는 선교사님들은. 네, 자, 우리 친구들,
그럼 이제
네, 이렇게 딱 두 건물이 보이시죠? 전주명 전도사님. 지금 전도사님들은 지금 선교사 훈련원 지금 건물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친구들, 이곳이 지금 어, 선교사 훈련원에 선교사님들이 공부를 하는 곳입니다.
어,
훈련 받으실 때만 소수의 분들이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하시고, 여기 나라 이름, 네, 어, 여기는 필리핀으로 가시는 분들이신가 봐요.
여기 앞에 나라가 있네요. 옆에.
그리고 와, 네, 여기는 이제 브라질.
와, 여긴 브라질.
와, 뒤에는 네, 베트남.
저기는 어디예요? 베트남.
와, 이제 이분들이 이제 앞으로 내년에 이 나라로 이제 파송을 받아서 나가신다고 하십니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다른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한다는 게.
와, 멕시코. 와, 정말 멀리들 가시네. 와, 이웃나라 일본에도 가시고. 와, 이렇게 다양한 나라의 선교사님들이 네, 파송되어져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러 간다고 합니다. 네, 아, 이렇게 역대 지금 훈련 받아서 나가신 선교사님들의 사진도 이렇게 걸려 있고요. 네, 아, 그리고 이곳이 이제 식당인 것 같습니다. 아, 저희 말고도 이제 다른, 어, 곳에서 이렇게 과일을 나눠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오늘 가져온 이 물건들은 이쪽으로 이렇게 잘 보관을 해서 좀 이따가 나눠주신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선교사 훈련원 옆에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안식관, 이렇게 선교사님들이 한국에 들어오셔서 쉬시는 딱 두 건물들이 친구들 보이나요? 자, 이렇게.
여기가 선교사님들이 지내시는 집 같은 곳이죠?
네, 그래서 이제 한국에 들어오셔서 다시 나라에 가시기 전까지 네, 이렇게 계시는 곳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들어가서 보고 싶지만 그래도 선교사님들의 프라이버시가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방역상의 문제 때문에 네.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조심해서 이렇게 그냥 건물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저희는 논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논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인사를 드리고 차에서 또 만나요.
친구들, 저희 이제 선교사님 만나고 선교사님, 선교사 훈련을 드려서 우리 친구들이 나눴던 물품 전달해드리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네, 네. 다시 먼 길을 또 우리 친구들과 함께 가야 됩니다.
네. 네.
친구들.
그럼 우리 친구들 여기는 차가 많기 때문에 우리 어디서 또 만날까요?
우리 아까 쉬었던 그 평택 휴게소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나. 네.
자, 친구들
드디어 평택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아, 우리가 이 평택 휴게소에 또 왜 왔죠?
어, 바로 우리 저번 주 예배드린 친구들 중에 우리 문자를, 인증 문자를 보내준 친구들을 추첨하기 위해 여기 왔습니다.
인증 문자, 네. 와, 추첨 시간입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 그러면 전도사님들이 지금 미리 인증문자 보내준 친구들 이름을 써놨습니다. 그러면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초등교회 오늘도 세 명? 네, 오늘도 세 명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명 친구. 어, 그럼 제가 유초등교회 친구 뽑으면 되나요?
네, 아, 제가 뽑을까요? 자,
네, 전사님이 세, 세 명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세 명 뽑아서 제가 전준명 전도사님한테 드리겠습니다.
네, 네,
한 명, 두 명, 아, 누굴까요? 세 명.
네.
자, 그리고 어, 발표할까요?
네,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네.
자, 세 명의 친구 발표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전서진 축하합니다.
오, 축하합니다. 오, 축하합니다.
강주원 축하합니다.
와, 축하합니다.
박진성 축하합니다.
자, 그러면 영유아교회, 자, 우리 영유아교회 친구들 이름이 적혀 있는 거를 여기다 넣고, 자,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네, 나머지는 주시고요. 네.
자,
자, 그럼 이번에 전도사님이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우, 오늘은 누가 뽑혔을까요? 주세요.
한 명,
한 명,
두 명,
두 명,
마지막 세 명 뽑았습니다.
네.
과연 누굴까요?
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첫 번째로 이주환.
축하합니다.
와, 두 번째는 박재윤. 아, 세 번째는 오가을.
축하합니다.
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우리 여섯, 네, 여섯 명의 친구들 우리 네 보내드리도록
와, 우리 세 명의 친구들, 아, 여섯 명의 친구들에게 맛있는 기프트콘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도 추첨을 했기 때문에 네, 선생님도 잠깐 쉬었다가
마저 교회로 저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를 하고,
아 그리고 우리 추첨된 친구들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 네, 축하합니다. 자, 이제 다시 교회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
자, 저희가 지금 다시 교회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광고,
네, 이 시간에는 우리 광고 시간입니다, 친구들.
네, 광고 오늘 특별히 차 안에서 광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광고입니다. 어, 다음 주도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 드려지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 비록 온라인이지만 우리 하나님 예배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광고는 오늘은 인증 문자, 아까 예배 중간에 휴게소에서 보내는 문자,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있죠?
기억하죠? 네.
네. 혹시 그때 잊은 친구들이 있다면 자, 다시 한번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들이 아까 선교사 훈련원에 올라갈 때 평택 휴게소에 들렸었죠. 그때 전도사님들이 각자 먹은 간식이 무엇이었을까요?
자, 보기를 드리겠습니다. 일 번 추러스, 이 번
이 번 호두과자, 삼 번 핫바, 사 번
삼 번 핫바, 사 번 떡볶이, 그리고 오 번 네, 이 다섯 가지 중에 두 가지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소떡소떡. 네, 잘 기억하고 바로 지금 문자를 보내주도록 하세요.
네.
친구들, 전도사님이 세 번째 광고 말하려고 하다가 아이고, 길을 지금 잘못 들었어요. <laughs> 빠져야 되는 데서 못 빠져가지고 네, 다른 길로 와버렸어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 번째 광고는 진행됩니다.
네, 세 번째 광고는 네,
<laughs> 세 번째 광고입니다. 세 번째 광고는 우리 팔월 한 달 동안 불렀던 예수님뿐이에요, 그리고 온 땅이여, 색깔 예배, 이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여러분들이 율동이나 찬양으로 우리 찬양하는 동영상 전사님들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찬양이나 네, 선생님들께 보내도 되고 전도사님들께 바로 보내도 됩니다.
네. 네. 네.
우리 친구들 이렇게 전도사님과 같이 이렇게 훈련에 갔다 오는 여정을 이렇게 예배로 우리가 함께 드렸는데 우리 친구들이 어떠한 마음이었는지 전도사님들이 참 궁금하기는 해요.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정말 몸은 힘들긴 하지만 진짜 마음은 너무 가벼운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많이 섬겨주시고 또 돌봄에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친구들 이제 달리고 달려서 드디어 논산에.
아, 드디어 논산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친구들, 어, 오늘 예배 잘 드렸나요? 전도사님들과 멀리 선교사 훈련원까지 갔다 왔는데 어, 우리 친구들 어땠는지 전도사님들이 참 궁금하네요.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을 거라고 전사님들은 생각하면서 이제 마무리 인사할까요?
네, 어, 우리 주기도문으로 어, 오늘 영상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영상 예배 잊지 않도록 하고 어, 다 같이 주기도문송 부르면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